네, 안녕하십니까. <clears throat> 오월 이일 목요일 대변인 정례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 먼저 세 가지 사항을 말씀드리고 질문을 받겠습니다. 먼저 외교부 안, 해외 안전여행 서포터즈 육 기 발대식 관련 사항입니다. 내일 오월 칠일 외교부는 해외 여행객들의 안전의식 제고를 위해 홍보 활동을 펼칠 해외 안전여행 서포터즈 육 기 발대식을 가질 예정입니다. 그 해외 안전여행 서포터즈는 이천십 년부터 운영해온 제도입니다. 이 제도는 젊은이들이 보다 참신한 방법으로 국민 여러분들께 해외 안전 정보를 제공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 이번 그 육 기 발대식에는 전국에서 선발된 육십 명의 대학생들이 참여하게 됩니다. 이어서 브라질과 페루와 우리나라와의 사이에 있을 그 문화 행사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외교부는 한인들의 브라질 이민 오십 주년과 한-페루 수교 오십 주년을 맞아 오월 삼일부터 오월 십삼일까지 양국 정부와 공동으로 현지에서 각각 문화행사를 개최할 예정입니다. 이번 기념행사에서는 태권도 시범단, 이름이 코리안 타이거즈가 되겠습니다. 태권도 시범단, 약자로는 K-타이거즈를 파견하여 태권도 공연을 선보일 예정입니다. 이번 기념행사를 통해 브라질과 페루와의 우호협력 관계를 더욱 증진시키고 지구 반대편 먼 이국에서 생활하고 있는 우리 동포들의 향수를 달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. 끝으로 이천십삼 년도 국가개발 미래비전 공유사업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외교부는 다음 주 오월 육일부터 오월 십일까지 중남미 육 개국의 개발 기획 담당 장관급 인사 육 명을 초청하여 제사 차 국가개발 미래비전 공유사업을 시행할 예정입니다. 이 사업은 지난 이천십일 년에 시작되었으며 한국국제교류재단과 공동으로 추진되어 오고 있습니다. 한국의 경제발전 경험에 관심을 갖고 있는 중남미 국가의 개발전략 담당 장관 또는 고위 인사들을 초청하여 이 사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. 이러한 사업들이, 이러한 사업이 중남미 국가와의 우호 협력 관계 증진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.